가을바람이 제법 쌀쌀해지니 예쁜 국화꽃이 핀다. 시월에 수확한 시금치로 시금치 프리타타를 만들었다. 필요한 재료는 달걀 네 개, 시금치 한 줌, 방울토마토 여덟 개, 작은 새송이 버섯 여덟 개, 감자 한 개, 베이컨 세 장, 양파 사분의 일 개, 우유 백 밀리리터, 모짜렐라 치즈 두 장, 소금 두 꼬집, 후추 두 꼬집, 올리브유 세 큰술이다. 시금치는 사 등분으로 썬다. 양파는 채 썬다. 방울토마토는 이 등분을 한다. 베이컨은 한 입 크기로 썬다. 작은 새송이 버섯은 이 등분을 한다. 치즈는 사 등분을 낸다. 감자는 감자칼로 껍질을 벗겨서 영 점 오 밀리리터 간격으로 썬다. 썰은 감자를 물에 오 분 정도 담가서 전분기를 뺀다. 볼에 달걀을 풀고 우유를 섞는다. 계란물에 소금과 후추를 한 꼬집씩 넣어 밑간을 한다. 시금치 프리타타 재료 손질이 끝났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감자를 볶는다. 감자는 금방 익지 않으니 먼저 볶아준다. 베이컨을 넣고 볶는다. 양파를 넣고 볶는다. 방울토마토를 넣고 볶는다. 새송이 버섯을 넣고 볶는다. 시금치를 넣고 볶는다. 후추와 소금을 한 꼬집씩 넣어 간을 맞춘다. 달걀물을 붓고 스크램블 에그를 하듯이 저어준다.
치즈를 얹어 익힌다. 방울토마토 두 개로 꾸며준다. 나는 후라이팬에 조리를 했지만 오븐에 넣어도 되는 주물팬이 있다면 주물팬에 넣고 백팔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 이십 분간 구워준다. 시금치 프리타타는 이탈리아식 달걀찜 요리다. 만들기도 간편해서 브런치 메뉴로 딱이다. 시금치 프리타타의 맛은 계란찜이랑 비슷하다. 방울토마토는 구워서 달고 감자도 맛있고 양파도 달고 치즈는 당연히 맛있고 시금치도 맛있다. 버섯도 맛있다. 다음번엔 오븐에다가도 해봐야겠다.